안녕하세요, 카수박입니다. 고1 중간고사 나만 잘 보는 법 3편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2차 함수에서 이제 몇 가지 팁들을 살펴볼 건데, 일단 15번 같은 경우는 이제 단골 유형이라고 보면 되고, 16, 17 같은 경우는 이제 고난도 문항에서의 단골 유형이거든요. 이제 1등급 이상 혹은 만점이 목표라면 꼭 봤으면 좋겠고요. 18, 19, 20은 이제 시간 단축 팁이 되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꽤 어려운 문제들로 볼 거예요. 자, 그다음 2차 함수에서 이제 축이 두 근의 대칭이다. 2차 함수를 정확히 알고 있다라고 하면 당연한 얘기가 될 텐데, 일단 조금 간단히만 설명을 해볼게요. 요거의 축의 방정식 x가 마이너스 2a분의 b다. 요거는 일단 시험 볼 때 꼭 기억을 하셔야 되고, 두 근의 대칭이다 라는 얘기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이라는 2차 방정식을 생각을 했을 때, 요게 만약 두 근 알파 베타가 있다면 두 근의 대칭이다 라는 거예요. 왜냐면은 우리가 2차 함수라는 게 그리면은 이제 요렇게 생겼는데, 여기서 이제 여기, 여기 요 위치가 하필 알파랑 베타다라는 게 2차 함수와 2차 방정식의 관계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2차 함수에 대한 대칭축은 당연히 요 알파 베타에 대해서 대칭인 위치에 있겠죠. 이거 언제 유용하냐면은 축을 바로 구할 수 있을 때 되게 유용해요. 그러니까 자, 예를 들어 이런 2차 함수가 있어요. 이건 축이 바로 나오잖아요. 공식을 쓰면은 x는 3이 축이란 얘기예요. 그러면은 x는 3에 대해서 대칭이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게 뭐 어떻게 뭐 이렇게 생겼든지 이렇게 생겼든지 간에 두 근은 이렇게 생겼으면 두 근은 여기랑 여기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결국 x축과 만나는 두 점이 두 근이잖아요. 근데 그게 거리가 8이래요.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1, 여기가 7이란 얘기잖아요. 여기가 4, 여기가 4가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1, 7이란 얘기고, 두 근이 이제 마이너스 1이랑 7이란 얘기는 두 근의 합이 6이고요. 6. 그 다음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7이잖아요. 그러니까 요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요거는 이제 한 번씩 해보세요. 이게 이제 a랑 마이너스 사이이기 때문에 x는 2가 축이라는 게 바로 나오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이제 알파랑 베타는 서로 대칭 관계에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수직선 그려놓고 알파가 여기 있을 때 베타는 어디에 있나 라는 거 보면 바로 고를 수 있어요. 16번 이거 이제 어려운 2차 함수 이제 좀 어려운 문제다라고 하면 단골 문항인데, 이제 f 알파는 f 베타이다, 이제 이런 조건이 주어지면 그냥 이렇게 바로 식을 세울 수 있도록 기계적으로 푸는 게 좋아요. 이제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이게 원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뭐 이런 게 있어요. f-2는 f6이다. 여기서의 함수값이랑 여기서의 함수값이랑 똑같다라는 얘기잖아요. 이제 그 똑같은 값을 k라고 두는 거예요. X가 마이너스 2일 때도 k가 나와야 되고요. x가 6일 때도 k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식을 세우다 보면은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자, 봅시다. 여기 알파 대입해요. 싹 날아가니까 k죠. 여기에 베타 대입해요. 그럼 이것도 싹 날아가니까 k잖아요. 그러니까 이차 함수가 이렇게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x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 1이고 라고 했기 때문에 저 fx라는 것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이렇게 식을 세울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거랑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2인 직선 마이너스 2x 플러스 1 이렇게 적어볼게요. 그래서 이게 지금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때 두 교점의 x좌표의 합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가 이렇게 위로 볼록인 거고, 그다음 직선 기울기가 마이너스 2니까 뭐 요런 직선인데 이렇게 이제 두 점에서 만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두 점의 x좌표가 하나를 뭐 x1이라고 그러고 하나를 x2라고 했을 때 요 둘의 합을 물어봤어요. 자, 그럼 뭐 요거는 이제 개념적으로 쉬운 문제는 아닌데 이렇게 두 개의 교점을 찾으려면은 이거 두 식을 그냥 연립하면 된다라는 게 이제 배운 개념이잖아요. 근데 얘도 y는 얘도 y는이니까 2x-l을 요 y 자리에 대입을 해요. 그럼 이제 2x 더하기 l이었나요? 더하기 l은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x1이랑 x2라는 거예요. 정확히는 못 구해요, 이거는. 왜냐면은 l도 모르고 k도 모르잖아요. 아, 아까 여기 마이너스 빠졌었어요. 기울기 마이너스 2라 그랬죠? 그럼 정리를 하면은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인데, 우리가 여기 있는 상수를 모른다고 해도 x1 더하기 x2가 6이다라는 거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바로 골라줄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조건도 이제 고난도 문항에서 단골로 주어지는 조건의 형태라고 보면 되는데, 이거 보자마자 축이 x는 2다라는 거를 그러니까 캐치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뭐 이게 사실은 개념이 별거 아니에요. x가 이제 2차함수인데 이제 2를 중심으로 해서 2 빼기 x를 대입한 거랑 2 더하기 x를 대입한 거랑 함수값이 똑같대요. 근데 그게 2 빼기 x가 여기, 2 더하기 x가 여기 이렇게 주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럼 그때도 함수값이 똑같대요. 높이가 같다. 그럼 이제 이거를 쭉 다 이어주다 보면은 축이 x는 2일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것도 그냥 하나의 개념으로 기억을 해두면 좋고, 이제 축이 2인 상태에서 x는 0에서 3까지의 범위에서 최대가 5, 최소가 마이너스 3이래요. 자, 그러면은 2에서 만약에 이렇게 위로 볼록이다. 이게 첫 번째 케이스 위로 볼록, 두 번째 케이스 아래로 볼록도 한번 해줘야 될 텐데 끝까지 풀진 않을게요. 근데 이게 범위가 이제 첫 번째 경우에 봤을 때 범위가 0에서 3이면은 그 범위에서만 보겠다라는 얘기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요렇게 범위에서만 보겠다라는 거예요. 요렇게만 보겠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잖아요. 저렇게만 봤을 때 제일 높은 점이 여기잖아요. 제일 높은 점. 그럼 제일 낮은 점은 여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최대가 5란 얘기는 F2가 5란 얘기고요. 최소가 3이라는 얘기는 F0이 3이란 얘기예요. 여기가 이제 2,5가 되는 거고 여기가 이제 0,3이 되는 거다.
라는 걸 가지고 우리가 fx라는 걸 한번 만들어 보면은 fx는 일단 x-2의 제곱 더하기 5 이런 꼴이란 얘기인데 여기 지금 이차항의 계수를 모르잖아요. 근데 일단 요거는 음수가 돼야 되고 그 상태에서 지금 0,3을 지나야 되기 때문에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오게 돼요. 다음 k값에 관계없이 접하는 직선. 요것도 이제 일종의 단골 유형인데요. 자, 이건 원래는 어떻게 푸는 건지 원래도 한번 봅시다. 원래 풀이도 되게 중요해요. K값에 관계없이라는 말이 나왔을 때 이걸 어떻게 푸는 거냐면은 이거 두 개가 지금 접한다라고 했잖아요. 그럼 한 점에서 만난다라는 얘기니까 요거 두 개를 연립을 하면은 mx 더하기 n이 요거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걸 한번 또 다시 정리를 해주면 요게 이제 뭐 항상 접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제 d는 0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d를 구해보면은 되게 복잡한 식이 나와요. 그래서 이거는 0이다가 되는데 여기에 이제 k제곱 항은 없어지는 것 같고 어쩌고 저쩌고의 k 더하기 어쩌고 저쩌고가 있어요. 그런데 이게 항상 0이 되려면은 k에 관계없이 0이 되려면은 요 부분이 없어져야 되잖아요. k랑 상관없다 했으니까. 요 앞에 계수는 0이다. 일단 자연스럽게 요 뒤에 계수는 0이 돼야 된다라고 해서 mn을 각각 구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풀면은 좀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떤 얘기를 해줄 거냐면은 이게 k 값에 관계없이 접한대요. 그러면은 상황이 어떻게 돼야 되냐면은 k가 변함에 따라서 이차 함수는 이게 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이게 될 수도 있고, 또 이게 될 수도 있고, 또 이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뭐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예요. k에 관계없이 어떤 모양이 될지 모르는데 이게 이제 어떤 일정한 직선이 있어가지고 여기에 딱 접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굳이 우리가 이렇게 여러 개를 해볼 필요가 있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일반적으로. 뭔 얘기냐면 그냥 이 두 개의 이차 함수에 접하는 직선을 구해도 상관없는 거예요. 이게 이제 그냥 아무 k값 두 개에 대해서 이차 함수를 딱 이렇게 고정을 해놓고 나서 이거 두 개의 동시에 접하는 직선을 찾아도 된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럼 이런 상황을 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제 이 위의 상황을 그냥 k가 0일 때라고 하고요. 요 밑에 상황을 k가 1일 때라고 해봅시다. 0, 1을 대입하는 이유는 k에 관계없다고 했으니까 아무거나 대입을 해도 되는데 최대한 쉬운 거를 대입을 하는 게 좋죠. 그럼 k가 0일 때 요 상황이라는 것은 그냥 y는 x제곱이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k가 1일 때라는 것은 1 대입해보면 y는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이라는 거네요. 하는 것은 지금 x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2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 함수의 꼭지점은 지금 여기 있잖아요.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이차 함수의 꼭지점 여기 있어요. 자, 물론 이 접하는 직선이 정확히 꼭지점을 지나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꼭지점을 이어주면 이렇게 되니까. 그런데 이게 보면은 이 꼭지점 두 개를 이은 거랑 우리가 구해야 되는 직선은 y는 mx 플러스 n이거든요.
그 기울기가 똑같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요 위에 있는 직선은 기울기가 바로 나오잖아요. 요 위에 있는 직선은 기울기가 0, 0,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2를 지나야 되니까 마이너스 2예요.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직선도 마이너스 2x 플러스 n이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원래 문제로 돌아가면 기울기는 마이너스 2고요. 그 다음에 요 n은 어떻게 찾아주면 되냐면은 이제는 그냥 하나만 모르니까 요거랑 요거랑 접한다 라고 해서 저거 두 개 연립을 해주면 x제곱은 마이너스 2x 플러스 n이다 이렇게 되는데 얘는 다 이항을 해주면은 여기 더하기 그 다음에 여기가 빼기는 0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2차 방정식의 d가 0이다. 4분의 d로 하는 게 계산이 더 쉽겠네요. 4분의 d는 b'의 제곱 1 마이너스 ac 플러스 n는 0이다가 되니까 n은 마이너스 1, 그래서 마이너스 1 해서 마이너스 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19번 팁 살펴보면은 이제 복잡한 2차 함수 문제, 그러니까 식이 복잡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두 실근의 합을 구하라는 문제에서 보통은 식을 다 구해서 계산하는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정확히 답은 나오겠지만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근데 이제 뭐 근과 계수와의 관계라든지 대칭성을 이용하는 게 빠른 풀인데, 자, 요거 보면은 일단 이렇게 생겼다라는 걸 일단 알 수가 있고, 여기서 이제 최소가 될 거 아니에요? 여기서 이제 y가 제일 내려가잖아요. 근데 최소값이 마이너스 5라 했으니까 뭐 위치는 모르겠는데 이제 뭐 콤마 마이너스 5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앞에서 뭘 했죠? 이 대칭축이라는 게 2차 함수에서 요 대칭축이라는 게 두 근의 대칭이다. 그러니까 저기에 대칭되는 위치는 2가 되겠죠. 그러니까 요거 두 개의 평균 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를 다 이제 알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원래는 이제 fx는 하고 정확히 구해줄 수가 있어요. 그다음 요 a 같은 경우는 뭐 6,0 지난다. 이제 이런 거 대입을 해주면 바로 나오거든요. 근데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여기다 넣어가지고 계산하려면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그냥 대충 여기까지만 찾아놓고 일단 구하고자 하는 걸 봐요. 구하고자 하는 거. 모든 실근의 합을 구하래요. 그럼 자, 저거는 우리가 fx를 뭐 그냥 통으로 생각을 하면은 그냥 인수분해를 할 수 있어요. 3, 6에 18 마이너스. 그러니까 저게 이제 어떻게 인수분해가 되냐면 fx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fx 플러스 6는 0이다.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fx라는 것 자체가 3이거나 아니면 마이너스 6이면 주어진 방정식을 만족을 시킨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 그러면 이제 거의 끝난 거예요. 왜냐면은 y라는 게 결국 fx잖아요. 그러니까 y값이 3이 되는 지점이 어디냐, y값이 마이너스 6이 되는 지점이 어디냐, 이제 이걸 보면 되는데 아까 이 점이 y가 마이너스 5였잖아요. 그럼 y가 마이너스 6이 되는 점, y는 마이너스 6은 여기 있는데 fx는 아무리 작아봤자 마이너스 5까지밖에 못 내려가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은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fx라는 게 마이너스 6이 되는 건 불가능하고 fx라는 게 3이 되는 게 가능하냐라고 했을 때 가능하잖아요. 요 점이랑 요 점에서. 그럼 이 점이 한 실근 알파가 되는 거고요. 이 x값이 한 실근 베타가 되는 거예요. 근데 알파 더하기 베타는 여전히 요 축에 대해서 대칭일 테니까 축은 x는 2였잖아요.
그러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를 평균 내면 2일 것이다. 그러니까 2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가 2란 얘기니까 그냥 4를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2차 함수의 활용에서도 2차 함수의 활용이라는 건 문제를 잘 읽고 뭐 예를 들어서 이익을 최대가 되게 하고 싶어요. 그럼 이익이라는 거에 대해서 식을 세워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쭉쭉쭉 정리를 해가지고 이게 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7의 제곱에 더하기 4000이다. 이런 식으로 하면 아, x는 7일 때 이익이 최대구나. 이렇게 푸는 건데 보통은 이렇게까지 끝까지 정리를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렇게 다 계산하지 말고 초반에 바로 구할 수가 있거든요. 뭐 문방구에서는 권당 3,000원짜리 공책이 있는데 1,000원씩 올려 팔면은 4권이 적게 팔리고 100원씩 내려 팔면 4권이 많이 팔린다. 정가라는 것을 3,000원, 지금 현재 정가가 3,000원인데 뭐 100원씩 올리고 100원씩 내릴 수 있으니까 정가라는 것을 100x 이렇게 한번 더 볼게요. 자, 그러면은 x가 1이라는 건 100원 올렸다는 거고 x가 마이너스 1이라는 건 100원 내렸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팔리는 권수를 한번 볼게요. 팔리는 권수는 현재는 100권이 팔려요. 그런데 한 번 가격을 올리면 4권씩 적게 팔리니까 이제 x가 가격을 몇 번 올렸냐 이거잖아요. 여기다 이제 4x를 곱해서 빼야 돼요. 이게 이제 팔린 권수예요. 자, 요거 정확히 이해가 안 가면 x에 대입을 해가면서 열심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은 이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고 이익이라는 것은 어떻게 구할 수가 있냐면은 원가가 2,300원이잖아요. 근데 한 권의 정가가 요거니까 3,000원에서 더하기 100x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2,300을 빼요. 그럼 여기 한 권을 팔았을 때 이익이잖아요. 근데 팔리는 권수가 100-4x 권이 팔리니까 이익이라는 것은 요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최대 이익이라고 했으니까 요걸 이제 정상적으로 푼다라고 했을 때 쭉 정리를 해서 뭐 마이너스 뭐 x 뭐의 제곱 뭐의 제곱 더하기 예를 드는 거예요. 뭐 이제 뭐 39,000이다 라고 하면은 x가 요거일 때 이익이 최대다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건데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가지 말고 여기서 자, 이익이라는 거 한 번 더 정리해 볼게요. 얘는 그러면은 어쨌든 이게 이차함수잖아요. 이차함수. 그럼 저 이익이라는 것을 우리가 그렸을 때 뭐 이런 식으로 될 때 이익이 여기서 최대잖아요. 그래서 그 x가 뭐냐라는 거 사실 요 값을 알고 싶은 거잖아요. 그래서 정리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면은 그냥 요 두 개가 보통 더 빨리 나와요. 요거. 자, 얘는 0이다 한번 해봐요. 마이너스 7이죠. 그 다음 이 뒤에 건 0이다 한번 해봐요. 25죠. 그러니까 요 가운데는 그냥 9라는 거예요. 9. 그러니까 x가 9일 때 이익이 최대야. 그럼 x가 9일 때 그 정가를 얼마로 두냐 했으니까 여기 그냥 x에 9 대입해요. 그럼 3,900원. 이렇게 하면 된다라는 거죠. 이상 팁 모두 마치겠고요. 좀 잘 이해 안 되는 부분은 반복적으로 봐서 꼭 자기 걸로 만든다라고 하면 그 유형이 나왔을 때 남들보다 더 빠르게 푸는데 분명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